얘 낙하산 왜 이렇게 빨라? 고수다. 낙하산 개빨라. 2명. 나 왜 장전? 정지 계속 두죠, 핵쟁이 새끼들. 자, 여러분, 뮤턴트 포기합니다, 여러분. 아, 못하겠다, 진짜. 아, 핵도 너무 많고, 아우, 안되겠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런 거 좋아하시죠? 이런 거? 이거는 강컨 쏘는 것 같고. 친구야, 다시 한번 쏴볼래? 아, 오케이. 확인. 좋아요? 아, 이러면 내가 또 잔인해질 수밖에 없잖아. 아, 한국 분이셨네? 다시 보급 비행기. 저 지금 자기장의 중심이거든요? 어? 옆에 떨어지고 있네. 오, 놀래라, 씨. 뭐야, 얘 죽었어? 추락사했네? 저 자가제 소형기 먹어줘야 되는데 어디로 날아가는지 모르겠어. 아, 옆에 시체 보인다. 어? 이거 내밀고 싶지. 어? 아, 핵이다 또. 아, 진짜 미치겠다, 씨. 와, 무빙샷 쏘려고 하네. 아, 이게 머리 안 맞아? 아, 다 핵 잡았고, 여러분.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이걸 내가 게임을 못하는 게 아니야. 이런 상황에서 계속 게임을 해서 그렇지. 나 오늘 방송 시작할 때 핵이 좀 줄었네요 라고 말하면서 시작했는데. 오, 잘못 쐈어. 오씨. 휴. 제가 오늘 말실수를 했네요, 여러분. 핵 겁나 많네. 오.
어디야? 오우. 강컨 가서 저 위에 올라가자. 일부러 소음기 챙겨온 거거든요. 아, 근데 올라갈 거면 링스를 빼야 되는 게 맞는데. 일단 얘 잡자, 여러분. 다 들어오네, 애들. 그럼 올라가지 못하는데? 어, 여기 안에도 있어, 잠시만. 이 안에도 있어요. 오른쪽. 어우. 안녕? 자세가 좀 많이 나오시네요? 무서웠어요? 어이없지? <laughs> 어차피 버리려고. <laughs> 글라이더는 좀 신경 쓰이잖아. 포기 못해. 나의 날씬함을 믿어. 앞에 사람? 어씨, 저 여자 사람 봤어, 잠시만. 여기 사람 있어요. 아, 까비! 너무 아깝고. 자, in circle로 가야 하는 곳에 아까 내가 두 방 때린 애가 있거든? 내밀어봐. 아! 블루 존? 뒤에서 올 텐데. 기절했다. <laughs> 계열받겠다. <laughs> 제가 열받는 거 아니니까요. 나이스. 와우. 터졌죠? 뻥. 야, 너 나 때문에 내 덕분에 살았다 방금. 고마워해. 아, 고마워는 개뿔. 한 명 어디지? 저 둘 아니야 이러면?
거기 둘 아니야? 방금 지금 나무에 앞에 있죠? 오른쪽으로 옮겨. 왼쪽으로 가겠지? 심리전 완료. 그리고 화염병 나무에 붙어요. 그리고 붙어요. 불 붙었겠죠? 조졌죠 지금? 어? 그걸 피해? 어? 거기 어디게? <laughs> 거기 어디게? 어딘지 모르겠지? 오늘 진짜 핵한테 오질나게 죽어가지고 와, 핸디캡 안 되겠다, 진짜 총 제대로 써야겠다 해가지고 딱 했는데 그 도중에 또 핵을 또 만났어요. 봐봐, 내가 배그를 못하는 게 아니었어. 그래서 이 친구가 자가제세동기도 못 쏘고 죽는단 말이야, 여기서 나한테. 아, 이건 죽어야지. 내가 근데 내려가면서 이쪽 시체를 봤거든요. 먹으려고 했는데 거기서 나타난 핵쟁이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, 어떻게 쏘는지. 내가 저 자가제세동기를 먹는다는 것도 까먹었어, 얘 때문에. 제가 일부러 타이어를 까요, 멀리 못 가게. 이게 왜 핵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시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나 따라가는 거. 나 차 뒤에요, 여러분. 에임이 저 따라가죠? 저 지금 방금 다 막혔어요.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습니다, 저. 근데 이 친구가 무서웠는지 SR을 나와서 그냥 쏘고 들어가고 하더라고. 일부러 블루 존을 깠어요. 차 뒤에 있는 저를 정확히 때리죠, 계속. 와, 링스라 다행이었다. 와, 바로 헤드샷 날려버리고 진짜 링스라 다행이었어. 아, 이 친구 좀 열받았을 텐데. <laughs> 아, 이거 상대 시점 좀 잔인할 수 있어요. <laughs> 씨. 아, 잠시만. 아, 이 친구 좀 현타 오겠는데? 아니, 내가 이렇게 더럽게 했어? <laughs> 나이스. 그리고 여기. 사실 이 친구가 제일 불쌍했지 않나. 수류탄, 아, 뭐하노? <laughs> 집중 안 할래?
근데 또 수류탄 들고 갑자기 내가 오른쪽 나와가지고 야 이것도 방금 수류탄도 죽어야 되는 건데 방금 오른쪽 나와서 수류탄까지 오른쪽으로 던졌는데 제가 왼쪽으로 피해버리죠? 아, 이거는 좀. 근데 여기서 피 채웠더니 화염병 날아와서 불까지 붙어요. 으악 해서 뒤로 가니까 또 피 채워야 되죠? 근데 이제는 또 섬광탄. 아, 여기 어디지? 정빙. 아, 여기 어디지? 아, 거기 아닌데! 그쪽 방향 아닌데! <laughs> 아니, 수류탄 얻어맞고 총 얻어맞고 화염병 불 붙어가지고 또 피 채우고 도망갔더니 섬광 연빙으로 두 개 맞고 이제 자기장 밖으로 자기 발로 나갔어. 아, MK12? 아, 뭔가 굉장히 애매한데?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내가 DMR을 잘 못 쓴단 말이에요, 여러분. 맨날 SR만 써가지고. 나도 도전. 아, 이렇게 가면 내가 쏠 수가 없는데? 아씨, MK12라 가지고 굉장히 불편하네 이거. 아, 맞겠냐 이씨. 날씬한 내가. 차를 걸레짝을 만들어? 이건 차가 아니라 폭탄인데 이제? 글로 들어간다고? 아, 들어가야겠다. 팔각정에 사람 있네? 날씬해서 절대 안 맞추? 총구 보였어요. 여기 지금 여기 붙어있어요 지금. 아, 연막 가고 해야 되는데. 연막 있냐? 한 개 있네. 머리 맞았어요.
어? 어? 어, 뭐야? 오, nice. Good. 아주 good. 아, 세대 때렸는데. 아. 이게 안 죽어? 죽었어요, 여러분. 아, in circle이네. 저쪽이야? 자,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보자. 연막 까주네? 보자 한번. 구상 먹었니 설마? 오. 자, 4개 남았습니다. <laughs> 미리 구상 챙겼지롱. 나는 빵패도 있지롱. 안녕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아니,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이 별로 없더라고요, 여러분. 왜냐면 지금 MKL이잖아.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, 여러분. 잘못하면은 여기 능선까지 사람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, 아, 이거는 내가 방패도 있다. 구상을 먹고 버티면 이길 수 있겠다. 그래서 연막 까고 방패 깔고 나의 안전을 확보한 뒤 구상 싸움. 와, 진짜 게임 더럽게 하네. 나이스. 그리고 여기서 다행히 머리 한 대를 때렸어요. 타이밍을 한번 뺏었어, 내가. 수류탄 4개나 있었네.
머리가 아니었네? 나 착각한 거였네? 큰일 날 뻔했네? 또 마실 걸 먹었네요, 이 친구가. 아, 화염병이 뒤로 들어갔네. 와, 뭐? 야, 너무 자신감 넘치는 거 아니야? 저기 섬광 먹었는데 혹시 내가 던진 거였나? 설마 또 여기 창틀에 대어가지고 튕겨 나온 거 아니겠지? 아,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 그리고 뭐해? 잡았잖아, 그래도로 잡았잖아. 그리고 여기에 와, 얘 진짜 너무 미웠거든. 계속 따라오고 계속 나만 노리는 거야. 사실 차도 얘 때문에 터진 거였잖아. 하지만 복수하죠, 여기서. 아, 나이스. 킬딸은 당했지만 그래도 나 계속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던 친구 잡았죠. 그리고 여기서도 다행이었어. 얘 잡은 거. 와, 얘 여기 있었구나. 와, 나 운 진짜 좋았네. 오토바이 타고 올 때 내밀고 쐈으면 나 죽었겠는데? 그리고 마지막 상황. 봐봐, 내 예상대로 여기 있었네. 이분 킬 엄청 많이 했는데요? 킬 겁나 많이 했네. 아까 내 기절도 킬딸 치신 분 이분이거든요? 얘 튕긴 것 같다? 나 딱 저기 있을 것 같더라고. 그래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이었죠. 전 이미 구상을 먹고 있고요. 심지어 이 친구가 연막을 까줘가지고 저를 도와줬어요. 아, 총 접어야 되거든요. 아, 이 친구! 아, 구상 싸움 안 해봤네. 아, 총 접고 먹어야 되거든. 근데 마지막에 접었나? 안 접었잖아. 아, 이 친구 구상을 아예 못 썼네요. 구상 싸움 할 때 총을 접어야 돼요. 하, 이런 나약한 녀석. 구상 싸움은 이렇게 하는 거다. <laughs>